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에스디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에스디엔은 앞에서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해 연말에 뭐 이데일리 티비에 나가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이 태양광 발전 쪽에 어마무시한 돈이 몰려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 수출 대기업들은 알이백이라는 민간 협약을 이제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년부터 이유 쪽에 수출을 할 때 이 탄소 국경세를 내지 않게 되고, 또 이거를 그 알이백을 달성을 해야만 뭐 미국의 애플이나 구글 이런 업체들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이 알이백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대기업들이 있는데, 거기와 거래를 하려면 이 알이백을 준수해서 그 이 재생에너지로 그 에너지원을 삼아서 재화를 생산을 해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단기간에 이 신재생에너지로서 에너지를 개발할 수 있는 건 태양광입니다. 풍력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산간이나 또 이 바닷가 이런 쪽 해안가에다가 이런 큰 타워를 세워서 거기서 이제 풍력을 이용해서 이제 바람을 이제 바람을 이용해서 이제 풍력 발전을 하는 건데요. 그 입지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풍력 발전 같은 경우는 그 안정적인 바람이 부는 지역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설치 지역을 찾는 데만 해도 굉장히 오랜 탐색 기간이 걸리고, 그래서 실제로 설치하는데도 이 태양광보다는 굉장히 공사 자체가 까다롭죠. 그러다 보니 이 태양광 발전은 단기간 내에 신재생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면서 또 손쉽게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요번에 이 태양광 관련해서 우리가 뒤늦게 지난 한 삼 년 동안 윤석열 정부에서는 태양광 자체를 이 금기시했죠. 뭐 이거에 대해서 뭐 검찰이 하도 빈번하게 압수수색을 하다 보니 오히려 전 세계적으로 태양광 발전이 굉장히 발전을 하고 성장하고 있는 그것과 다르게 우리나라는 지난 한 삼 년 동안 태양광 발전이 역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도 그렇게 금융권에서 대출도 막히고 하다 보니 태양광 사업자 중에 망한 데도 많죠. 그래서 이 태양광 발전 쪽과 연결된 이 태양광 모듈이나 셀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이 SDN 같은 경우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를 짓는 데 나가서 해외에서 사업을 벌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근근히 버텨왔죠.
지금 이 SDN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사업부는 태양광 사업부지만 엔진 조선 사업부도 중소형 어선이나 또 레저용 선박 이런 작은 모터보트 같은 것들을 직접 만들면서 좀 근근히 버텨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회사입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액 중에 뭐 대부분은 이 태양광 쪽에서 발생하고 이 엔진 뭐 엔진 조선 사업부 쪽에서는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 매출이 발생하고 있죠. 지금 그 수주 상황을 보면 대부분 태양광 모듈과 태양광 발전소 쪽에 이 수주가 몰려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수주 잔량도 충분하고 하기 때문에 이 실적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해외 이제 이 SDN 같은 경우는 단순히 태양광 모듈이나 셀을 만드는 그런 제조업뿐만 아니라 이러한 만들어진 셀과 모듈을 갖고 직접 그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는 사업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SDN 같은 경우는 이런 불가리아에 가서 이런 태양광 발전소를 짓기도 했고 또 실제로 운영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회사들의 공장 그 옥상에다가 태양광 발전소를 설립과 건설을 하고 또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그 태양광 발전소를 그 설치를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이제 법이 바뀐 것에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게 에스디엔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에스디엔은 태양광 발전 속에 가장 그 잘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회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해, 하지만 지난해 실적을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도 한 팔백삼십, 팔백사십억 정도로 쪼그라든 상태고 그 영업 손실도 한 육십오억 정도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당기 손실도 이백팔십사억이라서 지난 삼 년 동안 발생한 모든 손실을 작년에 한꺼번에 big bath로 털어버렸습니다. Big bath라는 게 회계적으로 과거 부실을 어떤 특정한 회계연도에 한꺼번에 털어내는 것을 big bath라고 그러는데 회계적으로요. 근데 이 SDN 같은 경우는 작년에 그런 big bath를 단행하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죠. 그리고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지분이 십사 점 육구 퍼센트까지 줄었기 때문에 실적이 흑자로 전환될 경우에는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최대주주 지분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거를 끌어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주주가 직접 주식을 사들인다든가 아니면 이거를 그 자사주 취득을 통해서 소각을 시켜버려서 상대적으로 그 최대주주 지분율이 올라가는 그 비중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이런 게 좀 필요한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작년 연말에 이 에이원 자산운용하고 이 지브이에이 자산운용이 보유 지분을 갖고 있다고 이제 공시를 했어요. 꽤 큰 물량인데요. 이 큰 물량을 지금 지난 사월달, 삼월달에서 시장에서 많이 매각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랐을 때 어김없이 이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 에이원 자산운용이나 이 지브이에이 자산운용 보유 지분이 시장에서 대부분 다 매각돼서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단순 투자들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대부분 시장에서 소화되면 실질적으로 최대 지분이, 최대주가 주가가 쌀 때 이 지분을 또 자신들이 사서 그 최대주 지분을 늘릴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지브이에이 자산운용이나 에이원 자산운용이 들어왔을 때 최대주 지분과 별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적대적 엠앤에이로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실제로 이 단순 투자이기 때문에 이 그 지브이에이 자산운용과 에이원 자산운용을 투자한 쪽은 그냥 바로 시장에서 매각하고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지금 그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에 그 이 지금 계속 발전소가 작년부터 해서 이제 새로 이제 발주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수주한 것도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수주를 해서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장, 그 마지막 종료를 하는, 그래서 올해 안에 이천이십오 년 안에 이 발전소 백억짜리 그 발전소 건설이 끝납니다. 여기서 이제 잔금도 이제 내년 초에 받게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다 이제 중국에서, 중국에 대한 미국이 중국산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중국에서 오는 것도 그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고 동남아를 경유해서 미국을 하는 것도 예, 그 고율의 그 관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한국산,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밖에 부과 안 하는 한국산 태양광 패널이 미국 시장에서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SDN 같은 경우는 미국 그 미국 시장, 미국 태양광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해, 그러니까 시장 환경이 만들어진 것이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차세대 태양 전지가 이제 그 페로브스카이트라고 해서 이게 굉장히 발전효율이 높은 겁니다. 태양광을 똑같이 받더라도 최대 이십육 퍼센트까지 전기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경쟁력이 있는 그런 그 태양광 패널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실리콘 팬덤이라고 해서 여기서 한 단계 더 진보한 태양광인데 이거는 삼십삼 퍼센트까지 전기로 전환을 합니다. 그 대단히 높은 겁니다. 자, 그리고 SDN 같은 경우는 이게 대한태양광 발전 사업자협회, 이게 한 오천여 그 사업자들이 되는데요. 이 사업자들이 모여있는 회원사 사단법인이죠. 이쪽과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쪽 사업자들이 필요로 하는 태양광 장비나 모듈을 여기서 SDN에서 그 거의 독점으로 공급하는 그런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내에서 태양광 발전이나 이런 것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면 곧바로 SDN의 실적이 좋아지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죠. 여기다가 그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알이백 관련해서 민간 투자가 늘어나는데 특히 대기업을 중심으로 이쪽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그 수요를 감당해낼 수 있는 게 SDN 같이 이제 태양광 쪽에 전문화되어 있는 이런 기업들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SDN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호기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여기다 요번에 이제 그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에 대한 촉진법, 이게 이제 국회 통과되면서 주차장을 대상으로 해서 태양광 설, 의무가 설치, 그러니까 의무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설치가 의무화됐는데 이에 따라서 이 전국에 있는 한 오, 그것도 한 오천 개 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태양 그 야외에 있는 이런 주차장에는 대부분 다 태양광 발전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게 이론상으로는 대형 원전 세 개를 짓는 것과 같은 에너지를 여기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지난번에 그 전력발전위원회인가요? 뭐 거기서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올해 요번에 이제 태양광, 그러니까 원전 세 개를, 대형 원전 세 개를 짓기로 했었는데 그게 이제 필요 없어지는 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 보시면 이제 기관 투자가 요거 이제 아까 그 에이원 자산운용과 그쪽에서 매각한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SDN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가 지금 지난번에 이제 구백칠십사 원까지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제 순식간에 급반등을 해서 이제 천팔백 원대까지 오르기도 했죠. 그만큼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오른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현재 가격대에서 천사백 원대 위에서 이 주차장 의무화 같은 이제 구호적인, 왜냐면 수요를 늘려주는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나름대로 에스디엔은 올해 흑자 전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 에스디엔은 관심을 좀 갖고 보셔야 되고, 태양광 산업 전체가 비슷한 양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태양광에 대해서는 예전과 다른 그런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